네. 총 13분이십니다. 자, 세부에서 제일 잘생긴 고수 닮은 존, 문어, 찰리, 김치찌개 와라, 칼, 제로, 볼라톱. 자, 손재영님 두 분이십니다. 자, 세부의 제이블랙, 춤 잘 추는 멀딩. 유동욱님, 네, 다섯 분. 자, 이가 튼튼한 아탄, 세부의 제시, 크리스티, 레스터. 장혜진님, 네, 두 분. 자이언티 찰리. 전지현님, 아, 이름 보고 약간 설레었습니다. 자, 만수, 바르또이, 흑염소, 후고, 코라, 딕스.